안녕하세요, 버드나무입니다. 네, 오늘은 아, 제가 매니큐어를 새로 했어요. 민트색으로. 네, 오늘은 음, 립 그 틴트를 제가 새로 샀거든요. 오늘 하다가 끊겼어요. 그러니까 다시 어, 이게 두 번째 영상인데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이게 이렇게 얼룩, 이런데 얼룩이 좀 더 있을 수가 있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음, 먼저 키, 키, 음, 키순으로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. 음, 주변 시끄러우신 점은 장, 양해 부탁드릴게요. 누가 주무셔서. 어, 먼저 이거는 네, 잘 안 보이실 텐데 미샤 벨로아 플 미샤 벨로아 플랫 펜 틴트 비비드 오렌지 색상이고요. 몇 호는 안 나와 있어요. 오렌지 색상이에요. 그냥 잘 휘어져요. 근데 이게 잘 휘어져서 바르기가 편하고 좋고 좋, 좋음 안 느껴져요. 통이 있는데 넣으면 또 세워지지 않을까봐 잘 안 세워지거든요. 안 세워져요. 이렇게 눕혀놓겠습니다. 습니다. 음, 음, 이거는 음, 이거는 루시, 오, 죄송합니다. 이건 루시 립 틴트 일 호 레드입니다. 이거 저는 이거는 얼마인지 모르는데 이거는, 이거는 이천 원으로 구매했고요. 이천 원. 네, 이천 원으로 구매했고요. 색상이 근데 이거는 너무 또 빨강색이에요. 이건. 이건 너무 빨강색인데 이게 냄새는 딸기, 딸기 냄새인데? 딸기 냄새예요, 완전히. 이렇게 이건 좋아해요. 저는 이거 좋거든요. 그 다음에 똑같은 제품의 이 호 오렌지입니다. 음, 오늘 산 게 하나, 둘, 셋, 넷, 여섯 개예요. 하나는 립 제품이 아니에요.
얘는 얘도 딸기 냄새인데요? 둘 다 딸기 냄새면 어쩌자는 거야. 얘는 오렌지 냄새여야지. 딸기 냄새예요, 이것도. 근데 제 코가 이상한 걸 수도 있어요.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음, 얘, 이 아이는 어우, 주변 시끄러우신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 아이는 그, 그거 해드렸죠? 챕스틱 moisturizer 믹스틱스 레몬베리 셔벳. 레몬베리 셔벳. 베리부터. 근데 색깔 무색이란 거 알고 계시죠? 그 전에 또 올렸으니까 알고 계실 거예요, 아마. 무색깔이라 색깔은 안 나와요. 음, 이렇게 두 개. 이게 베리, 이게 레몬. 아, 진짜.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괜한 일로 승질을 냈나봐요. 얘는 미샤 더 뷰, 스타일 뷰티풀 틴트 촉촉 오렌지고요. 음, 촉촉, 저는 진짜 오렌지 색상이 저하고 맞는 것 같아요. 오렌지 색상이 저하고 맞는 것 같아서 저는 오렌지를 많이 쓰고 있어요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는 없어진 이유는 어, 동생이 쓴다고 가져갔기 때문. 음, 그리고 얘는 립 제품이 아닌데 그냥 해드릴게요. 미샤 더 스타일 루시드 네일 폴리쉬. 얘는 그거예요. 이거 바른 매니큐어, 매니큐어고요. 얘는 양이 엄청 많아요. 엄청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양이 대박짱. 양이 엄청 많거든요. 그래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주변 시끄러우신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, 아 맞다. 가격 안 <laughs> 이거 두 개는 설명드렸어. 이, 아! 이천 원. 그래서 이거 두 개 하는데 사천 원 들었고요. 얘는 오천 원, 얘는 구천팔백 원, 얘는 모릅니다. 모르는 거는 가격 설명 안 드릴 거예요. 음, 얘는 올리브 데코 오토 립라이너 펜슬 이고요. 얘는 육십일 호 섹시 오렌지입니다. 근데 얘는 살에다 하면은 오렌지 색상이 나오는데 여기다 하면 갈색 색상이 나와요. 어, 진짜 주변 시끄러우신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제 동생이 자꾸만 돌아다녀서 세워, 세워지지가 않아요.
어, 진짜 죄송하고요. 이건 살에 따면 요, 여기 위에 색깔, 색상이 나오고요. 음, 얘 또 똑같은 제, 똑같은 제품의 오십일 호 레드입니다. 예, 레드는, 음, 아주 종이에 따면 살짝 자주하고 갈색하고 섞인 그런 색상인데요. 이거는 요런, 종이에 따면 요런 색상인데 이거는 요런 색상입니다. 네, 이렇게 아주 초라한 립 제품 소개를 마치도록 할게요. 음, 나중에 더더욱 많아지면 또 소개를 할 거고요. 음, 음, 이렇게 많이 모아서 쓰는 것도 안 좋으니까 하나하나씩 차례대로 다 쓰고서 나중에 또 사면은 또 후기 올릴게요. 후기라고 해야 되나? 립 제품 후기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이렇게 그러면은 소, 립 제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